안녕하세요. 아침샘물 박인길 목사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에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을 것을 이르시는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와 그 이후 삼십삼 절까지의 소돔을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소돔을 구해달라고 중보하는 아브라함의 기도, 이 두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서로 상관이 없을 것 같은 이 두, 두 이야기지만 사실은 이 두, 두 이야기에 연결고리가 있어요. 바로 십구 절이죠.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나님이 왜 아브라함을 불러내시고 왜 그에게 자손을 허락하시는가 그 이유를 말해주는 어, 대목이거든요. 여호와의 도, 곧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이후에 범죄에서 타락한 세상과는 다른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들을 이루기 위함이고, 그 삶의 내용은 의로운 백성을 세우기 위함, 하나님의 공의를 따라 사는 사람들을 보시기 위함입니다. 지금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약속의 아들 이삭을 얻는 것이 관심사의 전부일 수 있어요. 이십오 년 동안 그 한 가지를 갈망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도는 그 아들 넘어 그 이상입니다. 자식 자체가 아니라 그 자식을 통해서 세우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세계. 우리는 어떻습니까? 성공을 구하고 건강을 꿈꾸고 뭐 자녀의 형통을 구하고, 근데 우리가 간절히 갈망하고 기다리는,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선한 소원들이 있지요. 그래서 이것이 이루어지면 할렐루야 하고 손들고 삼창을 부르겠지만 하나님의 관심은 사실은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소원 성취를 넘어서서 그 이상의 보다 궁극적인 것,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관심사, 구원의 백성을 위한 관심사입니다. 이 하나님의 관심, 그리고 그 백성의 관심사의 초점이 서로 잘 맞지를 않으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백성들을 통해서 기괴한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목회 성공해서 오히려 타락하는 목사가 나오기도 하고, 돈 벌어서 성공한 듯하지만 경제 질서를 흔드는 타락한 기독 실업인들이 나오기도 하고, 혹은 오염된 기독 정치가들이 나오기도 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에게 간절히 구하고 부르짖는 그 구체적인 기도의 제목들이 있지만 우리가 결코 그 소원에 함몰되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것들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의와 정의를 나타내는 것이 바로 우리의 소원이어야 합니다. 십팔 장의 두 가지 에피소드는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의의 세계가 과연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고, 어, 그 둘의 공통점은 다른 사람을 향한 사랑과 관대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향한 사랑, 관대함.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 아브라함이 지나가는 행인들을 들여서 휴식을 취하게 하고 음식을 대접하면서 아주 환대를 합니다. 지나가던 세 사람, 그들은 하나님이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 속에서 하나님이 계십니다. 아브라함은 지나가는 사람을 대접하다가 하나님을 대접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십육 절 이하의 두 번째 에피소드, 소돔을 위한 아브라함의 간절한 기도 또한 아브라함이 다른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아브라함으로서는 소돔의 멸망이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에게 의인 오십 명에서 사십오 명, 사십 명, 이 마지막 열 명까지 찾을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구하는 거 아닙니까? 아브라함은 다른 사람에게 늘 관심이 있었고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너그러웠고 어, 넉넉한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의 마음이 바로 이 마음이고 그 마음을 이어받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이 그저 예수 믿고 구원받음으로 끝나는 것, 거기서 할렐루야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위한 중보자, 다른 사람을 위한 중보자로 어, 살아야 하는 거죠. 할렐루야 예수 나를 구했네 찬송 올리고 심지어 뭐 남이 못 듣는 소리도 듣고 말씀에 막 눈물겨 은혜를 받고 환상을 보고 하는 것들도 그것들이 다 다른 사람을 위한 사랑으로 연결되지 못한다면 다 아무것도 아닌 거죠. 사복음서를 보고 사도행전을 보고 서신서를 보고 성경 어느 책에도 너 혼자 하나님 앞에서 의로우니 그것으로 족하도다 하는 책이 없습니다. 너 구원받았으니 그, 그 다음에 그 사명과 책임이 주어지고 그것의 궁극적인 끝은 다른 사람도 우리가 누리는 이 구원의 삶들을 같이 누리고 하는 것, 함께 누리게 하는 것, 바로 그것이죠. 우리가 다른 사람을 환대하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환대를 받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인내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내를 보여주십니다.
아브라함은 매우 겸손하면서도 끈질기게 소돔을 향한 자기의 애정을 하나님에게 호소함으로 인해서 그 하나님의 의롭고 정의로운 사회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나가는 나그네를 대하는 그 아브라함의 너그러움, 그리고 멸망의 길을 향한 소돔과 고모라를 향한 중보자로서의 그 아브라함의 마음, 그것을 묵상하시면서 아, 나는 오늘 이 시대를 향해서 내 주변 사람들 향해서 어떻게 대해주고 있는지를 잘 살펴보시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세요. 샬롬.